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실 현장은 야당동 신축빌라 3룸 세대입니다. 실평수는 34평, 전용 면적은 17평입니다. 2개동 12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비스포크 냉장고, 인덕션, 식기세척기 등의 옵션과 전기차 충전기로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자차 기준 북고양 IC, 자유로 진입에 5분이 소요됩니다. 은행, 식당, 영화관, 마트 등 운정 신도시 인프라가 인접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옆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자재가 사용된 고퀄리티 실내 공간입니다. 친환경 벤자민 무어 페인트로 벽면을 도장했으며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로 쾌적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닥재로 구정 친환경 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에 벽면을 가득 채운 넉넉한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조리 공간 및 식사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비스포크 냉장고, 인덕션, 식기세척기와 복합 오븐이 제공되고 있는 편리한 주방입니다. 주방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맞은편으로는 공간 활용에 유익을 주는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의성이 높은 구조로 설계된 안방입니다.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는 모든 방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제공되므로 공간 활용에 이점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쾌적함이 보장된 두 개의 서브룸은 공간도 여유롭고 시스템 에어컨의 온도 조절기까지 있어서 어떤 용도로 사용하건 좋은 공간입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